스시 하나 주세요.
몇 개?
아, 세 개요. 뭐야, 정말 졸라 불친절하네. 이라샤이마세! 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S10e, S10, S10 플러스 모든 모델 언박싱입니다. 새롭게 공개된 갤럭시 S10은 현재 사전 예약을 하고 있고 3월 4일부터 정식 개통이 이루어진다고 해요. 하지만 저는 좀 빠르게 구해와서 지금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해서 이제 댓글로 남겨주셨던 몇몇 가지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세 대의 갤럭시 S10 모델이 있습니다. 왼쪽부터 E, 기본, 플러스 모델이 있는데 박스도 보면 모두 크기가 조금씩 달라요. 이것도 색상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얘는 프리즘 화이트, 얘는 프리즘 블랙, 얘는 세라믹 블랙, 이렇게 총 세 가지 색상이 있어요. 먼저 가장 궁금했던 세라믹 블랙부터 뜯어보도록 할게요. 세라믹 블랙부터 이렇게 열면, 오! 특이한 게 지금 박스 위쪽이 이렇게 달랑달랑거리거든요. 그래서 안쪽에 보면 이렇게 보통 이 스마트폰 위에 있거나 밑에 있는 방식인데 얘는 뚜껑에 붙어 있습니다. 유심핀이 들어있고 또 내부 구성품은 기본 투명 케이스를 제공하고 있어요. 요거는 약간 하드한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 그냥 케이스만 봐서는 좀 노트 시리즈 같은 느낌이 나기도 해요. Samsung이 갤럭시 S9 때부터였나? 그때부터 기본 케이스를 제공해주고 있는데 이 기본 케이스의 퀄리티도 괜찮은 편이에요. 다만 이렇게 버튼이 모두 가려지지 않기 때문에 새로 구매하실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세라믹 블랙 색상인데 프리즘 블랙이랑은 느낌이 좀 많이 달라요. 세라믹 블랙 같은 경우에는 진짜 블랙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레이의 느낌이 나기도 하면서도 실버, 뭔가 좀 금속 소재 같은 그런 고급진 느낌이 드는 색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세라믹 블랙이 생각 이상으로 괜찮네요. 내부 구성품은 충전기는 기존과 동일한 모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OTG 젠더도 제공하고 있고 USB Type-C 케이블, AKG 튜닝된 이어폰이 함께 들어있습니다. 사실 구성품은 이전 갤럭시와 크게 차이는 없어요. 다만 특이하게 바뀐 방식이 이렇게 설명서와 유심핀이 들어있는 박스가 박스 윗부분에 있다는 것이죠. 자칫하다가 여기에 있는 걸 모르고 그냥 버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갤럭시 S10을 구입하면 뚜껑을 자세히 살펴봐야 됩니다. S10 모델은 이렇게 열어보면 얘는 프리즘 블랙 색상이에요. 그래서 뒷부분을 보면 그냥 봐도 세라믹 블랙 색상과 좀 다른 모습을 볼 수 있죠. 둘 다 블랙이라는 것에서는 동일한데 세라믹은 약간 더 금속 소재와 비슷한 그런 색상을 띠고 있어요. 나는 블랙에서 조금 더 밝은 걸 원한다 싶으면 세라믹 블랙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물론 프리즘 블랙도 고급진 느낌은 좋아요. 마지막으로 S10 이 모델을 열어보면 프리즘 화이트 색상이 들어있습니다. 근데 S10e 모델 같은 경우에는 색상이 달라서 그런지 구성품도 조금씩 다르게 되어 있어요. 케이스도 S10e 모델은 기본 케이스랑은 좀 달라요. S10과 S10 플러스는 투명 케이스를 주고 있는데 S10e 모델은 요런 예전에 출시한 아이폰 5C의 애플 정품 케이스의 느낌이 나는 그런 구멍이 뚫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약간 이건 환공포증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이 구멍이 뽕뽕뽕뽕 이렇게 뚫린 모습으로 되어 있어요. 색상이 프리즘 화이트이기 때문에 충전기나 OTG 젠더, USB 케이블, 그리고 AKG 이어폰 모두 화이트 색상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보통 이어폰은 자주 쓰는 거라서 때가 많이 타서 저는 화이트보다 블랙을 더 선호합니다. 자, 여기 보면 갤럭시 S10e는 프리즘 화이트입니다. 일명 뽕따 소다맛 색상이죠. 얘가 옐로우 색상도 있는데 그건 태진아 옐로우라고 불리기도 해요. 와, 근데 지금 이렇게 딱 들었을 때 느낌이 갤럭시가 진짜 가벼워졌어요. 그리고 세팅을 하면서 또 궁금한 점이 베젤은 어느 정도로 두껍냐. 상단의 베젤이 얇고 하단 베젤이 조금은 두껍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좀 아쉬운 게 삼성 갤럭시가 이전에는 상하 베젤을 모두 맞춰줬는데 지금은 최대한 줄이려고 해서 그런지 이걸 알고 보니까 조금은 아쉬워요. 유튜브를 재생했을 때 요 홀이 어떻게 이제 생겼냐 이거를 많이 물어봐 주셨는데 10S 같은 경우에는 왼쪽에 더 많이 잘리고 S10은 홀 주위만 잘리게 되는데 둘 다 거슬리긴 확실히 다 거슬려요. 저는 노치보다 홀이 더 만족스럽습니다. 무선 배터리 공유에 대해서도 많이 물어봐 주셨거든요. 이 무선 배터리 공유 기능을 켜고 뒷면에 뭐 핸드폰이라도 이렇게 아이폰은 무조건 다 충전이 되고 갤럭시 노트 9, LG V40도 모두 충전이 됩니다. 애플워치도 충전되냐고 물어봐 주셨어요. 풀어서 올려보면 애플워치는 따로 충전이 되지 않습니다. 애플워치는 그 애플의 독자 규격을 쓰고 있기 때문에 충전이 되지 않습니다. 갤럭시의 무선 배터리 공유는 QI 방식, 즉 C 방식을 사용하고 있으면 모두 지원합니다. 이거는 뭐 애플, Samsung, LG 할 것 없이 모두 충전이 돼요. 근데 무선 배터리 공유는 사실 핸드폰보다도 이런 액세서리류를 충전하는데 더 최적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꺼운 케이스일 때 무선 배터리 공유가 되냐? 안경 닦기를 먼저 올리고 이 정도는 쉽게 충전이 됩니다. 그리고 요런 이제 좀 두꺼운 박스를 올리고 해보면 이 정도는 충전이 되지 않아요. 요거는 사실 좀 많이 두껍긴 하죠. 그리고 아이패드 케이스 위에다가 해보면 이 정도는 충전이 되지 않습니다. 안경 닦기를 한 번 더 접어서 해볼게요. 이렇게 이제 접어서 위에 올려두면 이 정도는 충전이 됩니다. 그리고 요거를 이제 한 번 더 접어서 해보면 이 정도도 돼요. 이 정도 두께에서 무선 충전이 되면 거의 진짜 아주 두꺼운 케이스가 아니라면 모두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노트 9과 크기 차이도 궁금해 하셨는데 갤럭시 노트 9과 S10과 비교해보면 이 정도로 좀 꽤나 이제 크기 차이가 나요. 그리고 S10 플러스와 노트 9과 함께 비교를 해보면 오, 노트 9보다 S10 플러스가 훨씬 더 작습니다. 이렇게 같이 겹쳐놓고 봐도 위쪽에 노트가 더 크고 좌우로 잡히는 느낌도 여기도 노트가 살짝 더 튀어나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리고 두께도 S10이 훨씬 더 얇아요. 그리고 또 이 케이스 보여줘놓고 왜 안 끼워보냐 할 수도 있으니까 S10e에 함께 이렇게 장착해보면 그냥 쓰기에 괜찮은데 뒷면이 이게 진짜 좀 Samsung스러운 그런 케이스예요. 저는 케이스는 별로예요. 왜 이런 케이스를 넣어줬죠? 자, 그리고 아이폰과 베젤 차이도 확실히 S10의 베젤이 훨씬 더 얇게 되어 있습니다. 아이폰 10과 XS도 베젤이 굉장히 얇다고 생각했는데 S10의 베젤이 훨씬 더 얇아요. 아이폰과 비교하면 좀 과장해서 말하면 반 이상 더 얇게 되어 있습니다. 물이 묻었을 때도 지문인식이 되냐? 자, 물을 제 케이스에 조금 흘린 다음에 물을 지금 손가락에 촉촉하게 적셨거든요. 오! 물을 묻혀도 잘 인식해요. 제 손에 물을 묻혔기 때문에 굉장히 촉촉한 상태란 말이에요. 물을 조금 더 묻혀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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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을 묻혀도 지문 인식을 잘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갤럭시 S10 세 가지 모델을 모두 언박싱 해봤습니다. 더 자세하게 더 많은 것을 보여드리고 싶지만 오늘 영상은 언박싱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지문인식, 배터리, 카메라 이런 거는 다 하나하나씩 그것만 완전히 파서 살펴보는 영상을 따로 올려보도록 할게요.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이며 궁금한 사항들을 이 영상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다 적어서 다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되셨다면 댓글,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